예, 저는 어, 지난 삼십 년 동안 아, 산업 현장에서 전력 반도체 기술 개발을 위해서 일해왔습니다. 이러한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사 차 산업혁명과 이에스지 실현의 중심에 있는 전기에너지를 관리하는 전력 반도체의 혁신에 일조하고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티디에스는 대전과 청주에 본사와 부설연구소를 두고 파워 반도체와 센서 분야에서 최첨단 솔루션을 제공하는 fabless 반도체 기업입니다. 티디에스 제품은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Discrete, 피엠아이씨, 그리고 전력 반도체 기술과 제품 개발에 필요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현재 고성능 보호회로, 파워 MOSFET 등 discrete 제품과 서비스 제품 출시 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티디에스의 전력 전환 및 관리 그리고 보호 기능을 위한 혁신 제품들은 전기전자장치의 파워 관리 솔루션에서 에너지 효율성을 향상하고 안전성을 더욱 높일 것입니다. 현재 유에스비-C 피디 시스템에 필요한 다양한 전력 반도체를 개발하고 있으며, 높은 에너지 효율과 진일보한 파워 밀도를 갖는 파워 반도체 기술을 선보일 것입니다. 티디에스는 고전압 차세대 전력 반도체 개발을 준비 중이며 다양한 응용 분야에 맞춰 제품 생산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기술 혁신과 다양한 분야의 제품 개발을 통하여 기술 선도의 글로벌 종합 전력 반도체 회사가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